안녕하세요. ETUDE House 수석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명준입니다. 오늘은 겨울 시즌에 어울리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2017 FW 트렌드 컬러를 활용한 warm tone, cool tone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이스 컬러로 딸기 모찌 먹지 컬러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고 underline까지 연결해서 발라주세요. 귀신 쫓는 단팥죽 컬러를 눈 앞머리와 꼬리 쪽에 발라주고 경계지지 않도록 펴발라주세요. 그런 다음 삼각존까지 채워 눈매를 깊어 보이도록 표현해주세요. Play 101 Pencil 1호를 사용해 아이라인을 따라 그려준 뒤 눈꼬리가 강조될 수 있도록 브러쉬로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화상주의 꼬롭더 컬러를 블렌딩된 아이라인 위에 덧발라주고 눈꼬리 쪽과 삼각존 부분을 한 번 더 덧발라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주세요. 블러셔를 광대 부위에 전체적으로 넓게 펴발라주고 하이라이터를 위에 덧발라 분위기 있는 cheek를 연출해주세요. 매트 컬러를 입술에 전체적으로 펴바르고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주세요. 그런 다음 오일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 투톤 그라데이션 lip으로 완성합니다.